네, 강프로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금양 보합권에서 등락 중이고요. 최근에 2차 전지 중에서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금양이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그룹주를 포함해서, 그쵸? 특히나 에코프로 BM의 움직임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쵸? 근데 주식이 항상 좋은 내용만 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거쳐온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더 이상 안 빠집니다. 안 빠지는 상황이 나왔을 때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가능합니다. 뭐 반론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4695 배터리는 뭐 새로운 뭐랄까요, 그 좀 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어느 시점에 사서 어느 시점에 팔아야 되는지 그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금양은 지금 매수 구간이고 저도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타점에 공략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열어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인데 제가 지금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죠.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고요. 자, 지금 기간을 보면 1월 2일부터 3월 8일 오늘까지고요. 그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124%입니다. 2배 이상 되죠. 이 기간 동안, 그쵸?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0.6%에서 0.2%, 시장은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죠. 종목 장세가 진행되고 있었다는 거고, 지금도 반도체는 강하지만 시장 전체적으로는 끌어올리지 못하는 게 2차 전지가 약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시장 대비해서는 뭐 거의 뭐 비교가 불가능한 수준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제가 계좌 수익을 오픈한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손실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다. 즉 종목 수익이 아니다. 그쵸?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24년도에 제 계좌 수익을 1000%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확인해보고 갈 테니까 이 내용을 이해를 한다면, 그쵸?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시그네틱스에 대한 상황이 나오는데, 일단 어저께도 매수하고 오늘도 매수를 했죠. 그리고 오늘 시가 공략이 됐고 지금 4.7%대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뭐 반도체가 고가 부근에서 약간씩 약간씩 매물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 것도 맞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돌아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최대 수혜를 받는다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순환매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길목을 지킬 수 있느냐, 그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특이사항이 있는 건 명확하게 보이시죠? 제가 2월 달에도 공략을 시작을 했고 그때도 5%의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했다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오늘도 두 종목이 진행이 됐어요. AD테크놀로지, 시그네틱스 이렇게 두 종목이 진행됐는데 특이사항은 시장가 매수 8시 51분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된다는 내용이 있고요. 지금은 시그네틱스에 대해서 제가 확인시켜 드린 거고요. 나머지 뭐 AD 테크놀로지를 보더라도 자, 내용 보시면 오늘 한 11% 정도 강세 시가 공략이 됐으니까 거의 뭐 매수가 근처인데 제가 이번 주 들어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근데 애초에 2월 달부터 공략이 들어갔었던 종목이에요. 이미 11%대 수익을 내고 나서 올라가니까 또 산 겁니다. 근데 오늘 또 급등을 하니까 고가에 잡은 게 아니라 신고가 구간을 돌파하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그쵸? 자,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즉 시장의 주도주를 매매를 하려면 올라가는 종목을 잡아야 된다는 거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뭐 에브리봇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제가 정확하게 2주가 채 걸리지 않는 기간 동안 47% 수익, 뭐 다른 종목들 있죠. 뭐 코리아 FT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그쵸, 제가 여기 2월 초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했고, 그리고 나서 뭐 한 6거래일, 7거래일 그 정도 만에 28% 수익, 이런 종목들이 모이고 모여서 아까 전에 제 계좌 수익을 만들어낸 거고, 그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한다. 근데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되고, 요 누르고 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 자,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양을 제가 어떻게 거래했는지를 보여드리고 금양 한번 보겠습니다. 금양. 자, 금양 보면 정확하게 제가 반등하는 첫날, 뭐 첫날이라고 보긴 그렇죠. 저가를 찍은 건 1월 26일이었으니까. 근데 72,000원부터 이 고가를 따지면 대략 한 100% 정도 상승이 나온 거예요. 단기적인 상승폭치고는 적지 않습니다. 그쵸? 근데 제가 매수한 시점이 어디부터예요? 10만 원부터다. 뭐 거의 뭐 11만 원이죠. 여기 나오잖아요. 11만 100원이죠. 시가 공략이 됐으니까 11만 100원 하고 이틀 동안 15.9%. 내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려고 한다면 주식시장은 정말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그리고 금양뿐 아니라 모든 주식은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걸 봐야 돼요. 금양을 포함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23년까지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정확히 따지면 23년 여름 한 7월 달까지죠. 이때 하이라이트를 딱 찍었죠. 그래서 피크를 공매도가 일부 개입했다는 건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 내용이라는 겁니다. 공매도가 개입하고 개입하지 않고를 떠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지금 현재 좋은 상황을 빗대어서 주가가 그만큼 가치를 인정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가격이 먼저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이 부분은 2차 전지를 좋게 보고 나쁘게 보고를 떠나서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금양의 시가총액이 7조 1천억. 그렇죠? 지금 현재 가격 기준입니다. 근데 금양의 실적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금양의 실적을 보면 정확하게 확인이 되죠. 적자예요. 수익을 보는, 즉 이익을 보는 해도 100억대, 100억대 정도밖에 되지 않고 그 전에는 60억대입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그렇죠? 막 6조 원에 7조 원에 이러고 있으면 주가는 비싼 겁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는요, 올라가는 주식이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모든 올라가는 주식은 비싸게 거래됩니다. 비싸게 거래되지 않는 주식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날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기술적 반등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만으로도 답은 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비싼 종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주식을 이 두 개를 합치면 올라가면서 싸지 않은 종목. 주식은 싸게 살라고 하면 보유기간이 길어집니다. 그렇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미래 성장성을 대입받기 때문이고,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2차 전지를 공략할 때 지금 금양만큼 좋은 종목은 없어요. 왜? 호재거리가 나와서가 아니라 금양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단독으로 뭔가 뭐 좋은 호재거리만 있다 그래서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에코프로비엠이 바닥을 찍어줘야 돼요. 굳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빠지지 않는 상황이 나와줘야 되고, 지금 이 정도의 가격을 유지만 하더라도 금양이 23년 정도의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이려면 고가 매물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지만 충분히 고가를 높여가면서 저가도 같이 높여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까지는 지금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에코프로비엠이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제가 미래가치라 그랬죠. 그게 비단 올라가는 상황에서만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상황에서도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먼저 내려갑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에코프로비엠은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리고 12월 달에 44조짜리 수주가 발생을 했고 이걸 연환산시키잖아요. 그러면 연간 8조에서 9조 정도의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죠? 양극재 계약 삼성 SDI 쪽으로 들어가죠. 그럼 리튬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까요? 물론 에코프로비엠의 리튬은 에코프로에서 수급을 해서 사용을 하지만 전구체도 에코프로 머티에서 사용을 하고요. 근데 전체적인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도, 그쵸, 주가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이 2월 7일 딱 실적 발표 때까지 반영을 하고 반등이 나왔다는 건 하락하는 부분도 선반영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더 이상 복잡하게 보거나 어렵게 본다면 답을 못 낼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금양이 올라가기 위한 조건은 에코프로비엠이 빠지지 않는 것. 근데 추가적으로 빠지기 위해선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아야 되는 것인데, 뭐 트럼프 어쩌고저쩌고 얘기들이 많지만 그런 것들 다 무시하시면 됩니다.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한 건 그냥 각국 정부에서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그리고 정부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만 뭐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이거는 시점의 문제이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걸 우리가 최소화할 수 있는 건 철저하게 가격을 보고, 그쵸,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금양을 어떻게 매수를 했는지 보세요. 금양. 자, 금양 내용 한번 보면 제가 반등을 확인하고, 그쵸, 이 구간에서 제가 매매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나요? 없죠. 정확하게 갭 상승하는 날 매수해서 다음날 매도를 했는데 15% 수익이 떨어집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매 한 가지예요. 자, 보세요. HLB 같은 거 오늘 20%대 급등합니다. 자, 근데 HLB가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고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추가적으로 확인하고, 그쵸, 반등을 확인하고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1월 달에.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31%를 수익을 내고 빠졌어요. 빠지고 나서, 그쵸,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을 다시 확인하고 내가 판 것보다 더 높게 사고 오늘 20%대 강세 구간에 있다. 여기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날이 있죠. 2월 말부터 공략이 들어갔고 매수한 가격대는 8만원, 78,500원, 76,400원, 82,000원입니다. 올라가는 날마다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지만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내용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부분처럼 강프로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즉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다 무료로 진행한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그냥 딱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무엇보다 실시간 타점은 계속해서 바뀌죠. 금양 실시간 타점이나, 그쵸, 그런 부분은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그쵸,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가격을 어떻게 잡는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금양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왔는데, 단기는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내역을 오픈했을 때 뭐가 나왔죠? 2주가 나왔죠. 2주 안에 무조건 수익 전환이 되어 있어야 되고 2주가 넘어가면 매매가 잘못된 겁니다. 그쵸? 그러려면 가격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영을 시켜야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 공부 많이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공개하겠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금양, 자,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에 대한 부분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야기를 정리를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내가 해야 될 부분은 한 가지 내용밖에 없다. 그게 뭐예요? 가격에 대한 이해. 그쵸? 그건 올라가는 종목을 사자. 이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더 이상 무언가 내가 파헤치고 알아보려고 한다고 한들 나올 수 있는 게 있긴 있지만 그 답은 없을 겁니다. 답이 있었다면 워렌 버핏이 장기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쵸? 근데 우리는 워렌 버핏이 아니기 때문에 워렌 버핏처럼 투자를 한다 그래도 우리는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우리는 2주 안에 끊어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러려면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된다. 그쵸? 주도주를 공략하려면 철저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답이 나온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대입해서 본다면 지금 신고가에 가 있는 종목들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